몸 여기서 이 냄새 나면 간이 위험한 신호 3가지. 여러분, 혹시 최근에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이 냄새 난다고 말한 적 있나요? 단순히 씻지 않아서라고 생각하셨다면 큰 오산입니다. 몸 특정 부위에서 나는 냄새는 간이 보내는 마지막 경고일 수 있어요. 간은 침묵의 장기라고 하죠? 70% 이상 손상되어도 증상이 없어요. 하지만 냄새로는 미리 알 수 있습니다. 오늘 말씀드리는 세 곳 중 한 곳이라도 해당되면 즉시 검사 받으셔야 해요. 화면 두 번 눌러 저장해 두세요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첫 번째, 입에서 나는 달콤하면서 시큰한 냄새. 간이 제대로 해독 기능을 못하면 암모니아가 쌓여서 입으로 나와요. 특히 아침에 일어났을 때 이상한 단내가 난다면 간 기능 저하를 의심해봐야 합니다. 두 번째, 소변에서 나는 진한 맥주 냄새. 정상 소변은 거의 냄새가 없어야 해요. 그런데 간에서 빌리루빈 처리가 안 되면 소변이 진한 갈색이 되면서 맥주나 콜라 같은 냄새가 나요. 이건 황달의 전조 증상일 수 있어요. 세 번째, 체취에서 나는 생선 비린내. 간에서 트리메틸아민이라는 독소를 제대로 분해하지 못하면 온몸에서 생선 비린내가 나요. 샤워를 해도 사라지지 않는다면 간 해독 능력이 심각하게 떨어진 거예요. 특히 이런 증상들이 함께 나타나면 더욱 위험합니다. 피로감이 계속되고 소화가 잘 안 되고 오른쪽 갈비뼈 아래가 묵직하고 얼굴과 손발이 자주 붓는다면 이미 간 기능이 상당히 저하된 상태일 가능성이 높아요. 절대로 잊지 마세요.